최근 중국이 2030년까지 달에 우주인을 보낼 것이라는 소식을 밝혔는데요. 달 탐사 계획은 미국의 나사가 주도하고 한국을 포함한 세계 23개국이 참여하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과 함께하지 않고 따로 국제 달연구 스테이션을 가동한다고 공표한 바 있습니다. ILRS는 미국의 아르테미스 임무와 마찬가지로 달 남극 탐사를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더불어 달 남극에 기지를 건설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데요. 이는 달 탐사를 위해 루나 게이트웨이라는 달 궤도상 기지 건설을 먼저 시도하는 미국의 아르테미스 미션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. 중국은 달 남극 지역이 햇빛이 많이 들어오며 그림자에 가려져 있는 지역에는 얼음 자원이 풍부하고 탐사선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ILRS의 첫 유인우주 탐사는 2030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중국은 국제 달 연구기지라는 달 남극 지역의 탐사기지를 2030년대 중반에 건설 완료할 것이라고 계획 중인데요. 이 달기지가 완성되면 달에서 영국 거주지점이 될 것입니다.